조국 개인으로 보면 사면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 당치 않은 얘기입니다. 근데 조국 가족으로 <laughs> 보면 사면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네.
예를 들어서 조국 장관 개인이 몇 년형을 받고 옥살이를 몇 개월째 하고 있다.
네.
이런 차원에서 보면 더군다나 법무부 장관까지 지명이 되었던 그런 분으로서는 좀 발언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미 그 부인인 정경심 씨라든가 오랫동안 옥살이를 했거든요.
네. 네. 예.
4년씩이나 이미 감방 생활을 하는 그런 정황을 보면 사실 가족의라는 단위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중형을 받고 있는 거죠. 너무나 큰 중형을 받고 있습니다.
예.
조국 개인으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가족 전체로 보면 이건 좀 과도한 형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인사 관련 얘기도 좀 꺼내보고 싶습니다.
네.
사실 이재명 정부의 초대 내각 인선에 대해서 좀 여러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이진숙, 강선우 후보자, 장관 후보자가 이제 낙마를 했었고, 강준욱 전 비서관도 이제 자진 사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정주필께서도 이제 자진 사퇴한 강준욱 전 비서관을 직접 추천하셨다고도 밝혔었는데, 예, 당시에 좀 추천하신 배경이 좀 어떻게 되셨고, 이 전체적인 자진 사퇴까지 이어지는 과정 좀 어떻게 보셨나요?
예, 관련이 있죠. 네. 강준욱 비서관은 훌륭한 분입니다. 민주주의에 대해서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분이고 또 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신념이 있는 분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저 강준욱 비서관은 쭉 보수에서 뭐 준활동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현실에 너무 깊이 들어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이 라인 밖에 서 있는 것도 아닌 그런 분입니다.
예.
근데 그런 분인데 지금 이번에 논란이 되었던 것은 이 소위 이 12.3 소위 위헌적 그 계엄에 대한 태도가 불명이다, 뭐 이런 식의 언론들의 공격이 있었죠.
네. 네.
저는 그 오해들이라고 봅니다. 뭐 극렬하게 규탄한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계엄을 지지하거나 옹호한 것도 아니거든요.
네. 네.
또 그리고 그거는 그 책이 쓰여진 것은 거의 연말 연초 기간입니다.
네.
그런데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는 분명한 입장을 정리를 했고, 그런데 이제 아마 이 진보 진영에서 볼 때는 야, 이거 뭐 계엄이나 이런 데 대해서 불명료한 태도 아니냐, 뭐 불명료한 것이 말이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비판들이 있었던 것인데, 저는 그 오히려 진보 진영이 그 강준욱 씨가
네.
그 발령을 받았던 것이 통합경청위원회입니다.
네.
통합위원회죠.
네.
통합수석실인데 통합을 부르짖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안아줘야 되는 것인데 배척했다는 것이 의외로 저는 좀 받아들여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오히려 포함이 되는 것이 국민들이 느끼기에 말하자면 강준욱 씨가 서 있는 라인까지가 포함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계엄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극우적 어떤 선택을 한 사람이라면 배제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네.
그러나 강준욱 교수 정도의 지점이라면 오히려 포용되는 것이 하나의 통합의 새로운 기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일부 그 언론들이 약간 소탐대실한 거다.
예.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아쉽고 예를 들어서 뭐 강선우 씨나 이진숙 그 교육부 장관에 대한 논란들이 있었습니다마는 크게 보면 이재명 그 내각은 비교적 검증 문제로 적은 논란입니다.
네.
대한민국에 처음 와본 사람은 야 이거 뭐 대단한 일이라고 느낄지 모르는데 그동안의 역대 정권 어느 정권에서나 서너 명씩은 늘 논란이 생겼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런 면에서 본다면 큰 논란거리는 아니었다. 한두 명이니까 비교적 부드럽게 간 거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뭐 내각 구성에서 인사 문제에서 잡으면 뭐 비교적 뭐 그 정도에 그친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실용주의 통합내각이다 이렇게 불렀던 데 비하면 조금 섭섭한 대목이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보면 비교적 큰 소란 없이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섞여 있거든요.
네. 네.
거기에 비하면 비교적 소란이 좀 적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이번에 또 광복절을 앞두고 특별 사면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특히 이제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사면 여부가 최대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좀 주필님 보시기엔 어떤 좀 결론이 날 걸로 예상하시나요?
조국 개인으로 보면 사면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이 당치 않은 얘기입니다.
근데 조국 가족으로 <laughs> 보면 사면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네.
예를 들어서 조국 장관 개인이 뭐 몇 년형을 받고 지금 뭐 말하자면 옥살이를 몇 개월 자하고 있다.
네.
이런 차원에서 보면 이 더군다나 법무부 장관까지 지명이 되었던 그런 분으로서는 좀 발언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그 가족이 가족 전체로 이미 그 부인인 정경심 씨라든가 오랫동안 옥살이를 했거든요.
네. 네. 예.
4년씩이나 이미 감방 생활을 했고 한 그런 정황을 보면 사실 가족의 라는 단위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중형을 받고 있는 거죠. 너무나 큰 중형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 조국 개인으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똑같은 사건으로 가족이 전부 해당이었거든요.
네.
그 가족 전체로 보면 이건 좀 과도한 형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저는 이번에 어떤 종류 이 사면권이라는 게 그동안에 사실은 남용이 많이 되어 왔습니다만은 사면권의 남용이라는 측면보다 제가 볼 때는 너무 많은 사람을 감옥에 보냅니다.
예.
우리나라 이 법률 제도가 지금은 이 엄벌주의로 되어 있어요. 감옥 정원이 3만 5천 명밖에 안 되거든요.
네.
감옥에 전부 총정원, 모두 감옥을 100% 채우면 3만 5천 명까지 들어갑니다.
네.
지금 몇 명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초과된 상태 아닌가요?
이미 초과합니다.
예.
5만 5천 명 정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콩나물이 없죠.
음.
그럼 우리나라 전과자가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1,000만 명입니다. 1,000만 명이 넘습니다. 아마 지금 1,100만 명 정도 될 테고, 남자 성인으로 따지면 둘 중에 한 명이 거의 전과자인.
예. 음.
그러니까 이런 국가가 이게 민주국가냐, 이런 국가가 이게 법치국가냐, 온 국민이 전과자인 이런 나라. 모든 뭐 자영업을 오래 한 분 중에 또는 기업 경영을 오래 한 분 중에 전과자 아닌 사람이 없거든요.
네.
그럼 모든 비즈니스 활동은 다 전과자가 된다? 그렇습니다. 무슨 이런 법이 어디 있어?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사실은 죄를 지은 사람을 어떻게 사면해 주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나라가 너무 전과자를 많이 만들어내는, 마치 우리나라의 전과 기록 이런 걸 보면 한국 사람은 태생적으로 범죄형 인간인가?
네. 음.
한국 사람은 태생적으로 범죄를 저지르기 좋아하나?
네.
이런 오해가 생길 정도로 전과자가 많아요.
음. 음.
감옥에 그래서 3만 5천 명인데 지금 5만 6천 명이 들어있거든요.
네.
이 말이 되냐 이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라도 조금 형벌과 그 집행, 범죄와 형벌의 균형이 우리나라에 과연 지금 큰 입법의 차원에서 균형이 어느 정도 맞는 것인가 하는 걸 돌아볼 필요가 있죠.
네. 음. 예. 네.
마침 며칠 전에 그 대통령께서도 우리나라의 범죄와 형벌이 맞는 거냐, 너무 경제 활동을 많은 범죄 목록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 것 아닌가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리뷰하는 태스크포스를 만들자 그랬거든요.
네. 네. 음.
아니, 저는 박수를 치면서 환영합니다.
예. 네네.
이건 좋은 발상이고 그 문제를 들여다보고 대한민국이 전과자를 만들어내는 이상한 법률, 강한 법률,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간단히 생각해 봐도 예를 들어서 중대재해처벌법, 뭐 민식이법, 뭐 계속 중벌주의로 만들어 왔거든요.
음. 네. 네.
또 여론이 막 원합니다. 그거를 중하게 처벌해라고.
음.
그런데 그 결과는 우리 사회 전체의 전과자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문제는 한번 전체적으로 리뷰를 해봐야 된다 생각.
예. 알겠습니다.